오늘은 누가복음 12장 1절로 59절의 말씀을 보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꾸준하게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이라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잠시 잠깐 사는 세상이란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면서도 세상이 보여주는 허황된 즐거움에 마음을 빼앗겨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매여 살아가곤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러니 너희가 가진 것을 동록이 해하지 않는 하늘에 쌓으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이것을 명심하여 잠시 잠깐 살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잘 관리하고 사용하여 땅이 아닌 하늘의 재물을 쌓아 칭찬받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에 들어가기에 앞서 질문하고 싶습니다. 지금 성도님들이 인생의 목표로 삼고 달려가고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요. 통계를 찾아보니 이제 79억 명을 넘어 80억 명에 근접한 사람들이 세계 속에서 우리와 같은 시간 속에 살고 있더군요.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면 그만큼 많고 다양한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이 땅에 살고 있다는 것인데, 그럼에도 사람들의 목표는 대표적인 몇몇 가지의 가치를 가진 목표들로 추려진다는 사실이 참 재미있습니다. 재물을 많이 벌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 큰 명예를 얻어 이 세상에서 떠받들여져 잘 먹고 잘 사는 일, 큰 힘과 권세를 얻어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 요즘에는 작은 행복을 추구하며 산다는 젊은 사람들도 있다는 것 같은데, 결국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힘쓰는 것은 똑같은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묻고 싶습니다. 지금 성도님들의 눈에 비춰지는 성도님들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 목표들은 내가 무엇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지를 알려주는 동시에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려줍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삼고 우리 마음에 모시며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살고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주의 제자들이지요. 우리의 마음의 주인은 그리스도이셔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그렇지 않고 다른 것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 있다면 그것은 점검해 보아야 하는 일이겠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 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본문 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동안에 무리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리새인들의 누룩 곧 외식을 주의하라. 아멘. 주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은 크게 세 가지의 군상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주님을 대적하던 대적자들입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뜻을 전하며 하늘 복음을 전하시는 주님에 의해 양심이 찔려 회개하기보단 주님을 공격하던 자들이었지요. 또 그냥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놀라운 일과 기적을 보이시는 주님을 그저 따라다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놀랍고 신기한 일을 보이실 때에 먹을 것을 그리고 먹을 것을 줄 때에는 기뻐하고 잘 따라다니다가도 자신에게 이롭지 않거나 마음이 충족되지 않은 일들이 벌어지면 주님을 버리고 다른 좋은 것들을 찾아 나서는 사람들이었지요. 마지막으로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때론 세상과 등을 질 때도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질타를 받을 때도 있고 심한 경우엔 대적자들의 공격을 받아 생명의 해를 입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가르침에 따라 살아가려고 힘을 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대적자도 아니요 무리도 아니요 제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런 제자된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아버지께서 지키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7절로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7절로 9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때론 세상의 눈살이 따가웠고 대적하는 것과 같은 그 눈들이 두려워서 주님을 외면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어린이교회 아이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얘들아, 너희는 학교에서 밥 먹을 때 기도하니? 그렇게 물어봤지요. 아이들이 무엇라고 대답했을까요? 애들이 이상하게 봐서 안 해요. 부끄러워서 안 해요. 그런 대답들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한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주님이 자랑스러우십니까? 세상에 대하여 자랑스레 주님의 이름을 외칠 수 있으십니까? 그러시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까지도 주셨는데 그 주님이 자랑스럽지 않고 부끄럽다면 우리는 은혜도 모르는 자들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디 주님을 자랑스레 여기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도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여 주실 것이라고, 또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자들에게서 지키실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받고 있는 중에 무리 중에 한 사람이 주님께 이러한 요청을 하지요. 선생님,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상속하게, 나와 나누게 하소서. 어쩌면 존경하는 선생님이 욕심을 부리는 형에게 불공평한 유산 상속에 대하여 한마디 해줄 법도 하건만 주님께서는 조금 서운한 말씀을 하십니다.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 나눈 자로 세웠느냐 말씀하시고 제자들이 생각을 바꾸길 원하시며 모든 탐심을 물리치라며 부자의 비유로 말씀하셨지요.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비유는 이렇습니다. 이 부자는 소유가 아주 풍족했습니다. 풍족함을 넘어 소유가 과한 지경에 이르렀지요. 그러나 부자는 만족을 알지 못했습니다. 곡식을 더 이상 쌓아둘 곳이 없어서 하는 말이 곳간이 좁으니 곳간을 더 크게 짓고 모든 것을 거기 쌓아두리라 말하지요. 그러나 그런 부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렇게 교훈하심으로 주님의 비유를 마치십니다. 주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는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은 사실 해석하기가 참 곤란합니다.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는 세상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하여 물질을 멀리 해야만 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물질에 매여서 살아가지 않기를 바라셨고 물질을 잘 사용하며 살기를 원하셨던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영권의 복을 받으십시오. 인권의 복을 받으십시오. 물건의 복 또한 받으십시오. 그러나 이를 받는 이유, 그 목적을 절대 잊지 마셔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나그네와 같이 살아갑니다. 절대로 영원히 살지 못하지요. 그렇게 이 세상에서 받는 복을 누리는 것 또한 영원하지 않습니다. 부자의 비유와 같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거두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오늘 당장이라도 떠나야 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삶입니다. 이를 잘 아시기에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에 낡아지지 않는 배낭을 만들라. 그리고 이 생에서 받은 복들을 그곳에 쌓는 삶을 살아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느니라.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복들을 하늘에 쌓는데 힘쓰시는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말씀들을 이룰 수 있을까요? 억지로 실천하면 되겠지요. 도를 닦듯이 법을 지키듯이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니 하다 보면 언젠가 되겠지. 억지로 꾸역꾸역 해나가다 보면 될까요?
물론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억지로 하는 것을 그리 좋아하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을 잘 아시는 주님이신데 우리가 주님 말씀을 억지로 지키는지 기쁨으로 지키는지 당연히 아시지 않겠습니까? 때론 순종이 안 될 때 억지로 몸과 마음을 쳐 복종하여 다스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아시기에 우리가 기쁨으로 말씀대로 살아나가길 원하시겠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 어려운 하늘의 복을 쌓으라는 말씀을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 됩니다. 주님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면 됩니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면 자연스레 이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순종하기 어려운 것은 우리의 마음이 다른 곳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는 데에 우리 마음의 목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을 가장 사랑한다면 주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이 계시는 곳에 우리의 마음과 목표를 두게 될 것입니다. 기쁨으로 하늘에 우리의 복들을 쌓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성도님들의 인생에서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은 무엇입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해 보시고 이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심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우리에게 주시는 복들을 하늘에 쌓아 올려갈 수 있는 참된 복이 있는 주님의 제자들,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가르침을 듣게 하시고 우리가 받는 복을 하나님 나라에 쌓게 알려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우리의 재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도 있다 말씀하셨사오니 우리가 주님을 가장 사랑하게 하옵시고 사랑하는 주님께서 기뻐하신 대로 하늘에 복을 쌓아 올리는 것을 기쁨으로 실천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말씀을 이루어가는 데 힘을 쏟게 하시고 주의 제자로서 살아가기 위한 주의 능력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2022년의 마지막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습니다. 힘을 내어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칭찬을 기대하며 끝까지 달려가게 하옵시고 주님의 칭찬을 받으며 기쁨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